네, 36번 순서 문제의 첫 번째 유형입니다. 이 글에서는 right to be forgotten, 즉 잊혀질 권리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어요. 자기가 잊는 것이 아니라 남들이 자기를 잊어줄 권리, 잊혀질 권리라고 되어져 있는 첫 번째 소재가 등장합니다. 자, 이제 해석하겠습니다. Right to be forgotten, 잊혀질 권리란 is right, 권리인데 distinct from but related to the right to privacy. 개인의 권리와 일반적인 사생활의 권리랑은 구별돼 있지만 상당히 연결돼 있는 것이다 라고 적혀 있습니다. 우리가 중간에 이렇게 세모를 칠하면 병렬 구조였죠. 뒤에 보면 related라는 pp가 나오는데 pp는 크게 보면 형용사이기 때문에 앞에 나와 있는 distinct와 같이 걸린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잊혀질 권리란 권리인데 이렇게 파란색이 앞에 있는 명사인 권리를 꾸며주는 것이죠. 뒤에 나와 있는 사생활의 권리와 to, from이 같이 연동돼 있어요. 그러니까 사생활의 권리와 관련돼 있지만 사생활의 권리랑은 구별되어 있는 권리, 이것이 바로 잊혀질 권리다라고 적혀 있는 것입니다. The right to privacy, 사생활의 권리는 is among other things, 여러 가지들 중에서 right for information, 정보에 대한 권리인데요. Regarded as protected or personal, not to be revealed. 간주되어집니다. 중간에 제가 이렇게 체크해놨던 파란색은 PP가 돼서 여기선 동사가 아니라 정보인데 이렇게 꾸며주는 것으로 수동의 의미로 해석됐죠. 그래서 해석을 해보자면 사생활의 권리는 다른 것들 중에서도 정보에 관한 권리인데 전통적으로 간주되는 정보입니다. 어떻게 간주되느냐? Protected or personal. 보호되어지거나 or personal, 개인적인 것입니다. Not to be revealed. 이것이 밝혀지지 않도록. 보호가 되는데 어떻게 밝혀지냐면, 어떻게 보호되냐면 밝혀지지 않는다는 이런 수동의 의미가 또 중요한 것이죠. 대조적으로 the right to be forgotten, 잊혀질 권리는 can be applied to information, 정보에 적용이 되어집니다. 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정보는 that has been in the public domain, 공공의 영역으로 과거에부터 지금까지 있었던 정보에 적용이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공공의 영역이니까 대중들이 이미 알고 있는 거. 예를 들어 여러분이 어린 시절에 찍었던 사진 혹은 친구가 찍었던 사진, 좀 약간 굴욕샷 이런 거 있잖아요. 근데 이런 것들이 남들의 영역이긴 하고 남들이 사진을 찍었으니까 그 친구 것이긴 하지만 제가 "아, 나 잊혀질 권리가 있다. 그건 웬만하면 공개 안 했으면 좋겠다." 라고 하는 권리가 있다는 것입니다.
Right to be forgotten broadly includes the right of individual not to be forever defined by information. 개인의 정보인데요. 어떤 개인의 정보냐면 영원히 정의되지는 않을 것이죠. 이렇게 전치사구가 여러 개 나왔을 때는 이렇게 묶어주시고 뒤에서부터 해석하면 좋다고 말씀드렸는데 어떤 시간에 특정한 시점으로부터 정보에 의해서 영원히 정의되어지지 않을 개인의 권리입니다. 그러니까 저 사람은 무조건 누구야? 예를 들어 유명한 연예인의 개인인데 예를 들어 연예인의 부인이다 혹은 남편이다, 배우자다. 근데 이 사람이 이혼을 한 거예요. 그럼 사람들이 계속 얘기하죠. "어, 누구랑 계속 사귀었던 사람이죠? 옛날에 헤어진 사람 아닌가요?" 가 되는 겁니다. 이미 이혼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전 남편, 전 여친, 전 부인 이렇게 꼬리표를 붙이는 거에 대해서 잊혀질 자기의 권리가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어 뭐 소송을 한다든가 언론사에 부탁을 해서 나의 권리를 행사해서 내 이름을 빼달라고 한다든가 이런 여러 가지 영역이 있을 수가 있겠습니다. One motivation for such a right. 그런 잊혀질 권리에 대한 하나의 동기는 is to allow individuals to to부정사이긴 하지만 allow란 동사는 기본으로 뒤에 to부정사를 함께 가는 경향이 있죠. 그래서 앞에 있는 to부정사는 자동사인 be동사 뒤에 보어로 등장한 거고 보어로 등장했던 동사 중 allow라는 동사는 여기 목적어와 to부정사를 함께 가는 경향이 있는 거예요. 그래서 직역을 해보면 그런 권리의 하나의 동기는 개인들로 하여금 move on, 자신의 삶을 계속 살게끔 허용해주는 것입니다. 그리고 not be defined by a specific event. 병렬 구조로 and가 나왔는데 not이 나왔다는 것은 allow라는 동사에 뒤에 나와 있는 to부정사와 함께 같다고 보는 게 맞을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나와 있는 to move on과 뒤에 있는 not be defined가 이렇게 같은 병렬 구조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뒤에 전치사구 나왔으니까 같이 묶어보면 이렇게 묶여지겠죠? 뒤까지 가고 그러면 그들의 삶에서 특정한 사건이나 특정한 기간에 의해서 정의되어지지 않도록 하고 자신의 삶을 계속 살게끔 나아가게끔 개인들에게 허용하는 것, 이것이 바로 권리의 하나의 동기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한쪽의 사건, 긍정적인 사건이라면 영원히 우리가 알 수 있죠. 근데 부정적인 사건 있잖아요. 큰 재해라든가 혹은 큰 스캔들이라든가 등등으로 해서 어떤 연예인이나 개인이 한 가지 사건으로만 영원히 정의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나는 좀 다른 권리를 쓰겠다. 잊혀질 권리를 나에게 허용해다오. 이렇게 된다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It has long been recognized in some countries. 영국이나 프랑스 같은 일부 나라에서는 that절이 옛날부터 지금까지 인정되어져 왔습니다. 맨 앞에 나와 있는 it이라고 하는 거는 가주어 진주어로 이렇게 that과 연결이 되는데요. That절이 딱 봐도 엄청 길죠? 상당히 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단어로 이렇게 치환해 준 거죠. That절의 문장이 상당히 길기 때문에 제가 표시라고 살짝 지우겠습니다. 이만큼이 원래 that절이에요. 근데 같은 색깔로 칠하기 너무 복잡하니까 지워두시고 다시 가겠습니다. Even past criminal convictions. 과거에 범죄적인 유죄 판결이 should eventually be spent, 궁극적으로는 쓰여질 수 있고 not continue to affect, 어떤 사람의 삶을 영향을 미치지를 않게 될 것이다가 됩니다. Be spent로 해석이 됐기 때문에 이미 사용됐고 소모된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람의 더 이상의 정체성은 없는 것입니다. 장발장이라고 아시나요? 레미제라블이라는 소설의 주인공이죠. 이 사람은 범죄자라는 이름만으로 계속해서 쫓기게 되고 그리고 또 새로운 직업도 갖기 힘들어집니다. 결국 그 사람은 갱생하게 되고 은초대 훔치고 이런 거 아시죠? 그리고 나서 다른 사람의 이름으로 살아서 성공을 하게 됩니다. 결국 이 사람은 갖고 있는 자질, 힘, 그리고 능력은 뛰어났으나 범죄자라는 오명 때문에 새로이 살지 못했고 그 과정에서 다른 사람의 이름을 빌려서 살게 되는데 오히려 거기서 더 멋지게 인생을 살게 되죠. 그런 경험이 있었던 영국과 프랑스에서는 아마도 과거의 범죄적인 기록들을 되도록이면 삭제하고 그 사람의 인생에서 계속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하려고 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Despite the reason for supporting the right to be forgotten. 물론 이유가 있습니다. 잊혀질 만한, 잊혀지고자 하는 이유를, 권리를 support하고 지지해주는 이유에도 불구하고 맨 앞에 나와 있는 이 despite는 전치사니까 although랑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The right to be forgotten, 잊혀질 권리는 can sometimes come into conflict, 여러 가지 권리들과 함께 충돌하게 되는 경우가 많이 있어요. 예를 들어서 공식적인 아주 합법적인 보통 우리가 알고 있는 예외는 sometimes made for security, 국가 안보를 위해서, 안전을 위해서 그렇게 예외가 구성되는 경우가 있고요. Public health reasons, 이거는 공공 건강, 여기선 제가 보기엔 보건이라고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예를 들어 코로나 바이러스를 처음에 우리나라로 가져왔던 사람의 위치를 추적하는 행위죠. 그런 부분은 잊혀질 권리라고 볼 수가 없다. 그리고 이 사람에 대한 정보를 알아야 우리가 이제 대피도 할 수 있는 것이니까 이거는 예외적인 것이다. 이렇게 의역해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36번 지문은 여기까지입니다.